동춘교회 홈페이지가 리뉴얼 되었습니다. 홈페이지 첫 화면이 바뀌었습니다. 기쁨의 동춘교회와 송도 동춘교회 홈페이지를 한눈에 선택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기쁨의 동춘교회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먼저 믿음을 이어가는 가정, 가정을 세우는 교회의 표어를 중심으로 교회 전경이 펼쳐집니다. 가정을 세우는 교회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동춘마시를 전자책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제는 책이 없어도 스마트폰으로 손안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온라인으로 새가족 등록을 원하는 성도들은 클릭 한 번으로 새가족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. 하단에는 새 소식과 갤러리가 있어 교회 소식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. 성도의 교재 가장 하단에는 행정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연말정산 신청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. 로그인은 기존 동춘교회 홈페이지에서 사용했던 아이디 그대로 사용하며 비번은 아이디 뒤에 1234를 붙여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. 리뉴얼 홈페이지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